안녕하세요, 양반장입니다. 제가 인스타그램을 좀 보다가 되게 신기한 영상을 하나 발견했어요. 뭐였냐면 이 체인톱을 충전 드릴 연결해가지고 이거를 쓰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, 뭐 이런 게 다 있노 싶어가지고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알리바바에 이걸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속는셈 치고 한번 더 사봤는데 드디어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떤지, 진짜 괜찮은지 한번 리뷰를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패키지 상태가 이렇게 <laughs> 왔습니다. 다 찌그러져 가지고 그리고 왔는데 뭐 싸니까 알리바바니까 그러려니 하고, 안에 이제 내용을 보면은 자 보자, 요런 게 있네요. 이게 제 생각에는 그 전기톱 본체인 것 같고, 그리고 요런 게 있네요. 요거는 내 생각에 커버 같아. 커버가 있고, 손잡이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네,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가드 같은데 이거 뭐 왜 있는지 모르겠고, 이런 거 앨런키랑 나사, 그 다음에 요거가 이제 체인톱 톱 부분이네요. 네, 여기 중요하지. 이런 것도 들어있어. 이거 <laughs> 드라이버 깜찍하게. 그리고 또 이런 게 있네요. 자, 이렇게 구성품이 요 정도 들어있어요. 뭐가 막 좀 복잡하게 많이 들어있네요. 그죠? 다양한데 이거는 뭐 둘째치고 <laughs> 이 박스 이거 보여요 지금 이게? 이게 뭐냐고 지금. <laughs> 이 뭐고 이게. 자, 요게 제가 갖고 있는 디월트 드릴인데 요 놈에다가 한번 연결해 보는 걸로 하고, 일단은 조립을 해야겠죠 얘를. 자, 요거 뭐가 이렇게 있네요. 이거 자세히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얘를 여기다 꽂아야 될 것 같은데요. 딱 보니까 여기가 드릴 연결 부분이고, 드릴 연결해서 돌아가면은 돌아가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. 그죠? 단순해요. 자, 얘가 아마도 이렇게 붙는 것 같은데, 아, 이게 생각보다 <laughs> 작네. 영상에서 봤을 때는 조금 더 커 보였는데. <laughs> 자, 여기 있는데 기름기가 묻어 있구나. 체인이 꽤 날카롭게 그래도 괜찮게 잘 생겼네요. 가격에 비해서 이 정도면. 그래서 체인을 넣어줘야겠지. 이렇게 작동이 되겠죠. 그죠? 뭔가 아주 스무스하진 않은데 뭐 됐어. 됐고, 자, 그 다음엔 요 커버 같은데 얘를 여기다가 씌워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바로 붙는 게 아니구나. 다시 뜯어야 되겠네. <laughs> 여기 톱, 체인 톱이, 체인이 이게 블레이드에 딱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맞추는 게 생각보다 까다롭네요. 그리고 날카로워 가지고 맨손으로 하는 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장갑을 끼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 상태로 해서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그리고 자, 요거를 달아줘야 될 것 같은데, 요게 이제 보호 가드인데, 가드는 어디다 달아야 되노? 가드를 달고 이걸 달아줘야 되네요. 아, 이거 설명서를 그러니까 넣어줬으면은 설명서가 왜 안 들어있었을까? 지금 넣었어. 억지로 껴넣었어요. 그냥 본체가 다 플라스틱이라 가지고 사실 넣어줬는데 얘를 뭐 고정하는 건 없어요. 그냥 달랑달랑 합니다 이렇게. 퀄리티는 제가 뭐 별로 기대하진 않았지만 역시나 쉣이네요 진짜. 아, 버릴까 그냥 확 갖다가. <laughs> 아직 안 써봤으니까 제가 일단은 달아가지고 작동이 잘 되는지까지는 한번 보겠습니다. 안돼. 자, 이렇게 잠궈, 자, 타이트하게 컷을 할 때 이제 손잡이가 편하려면 제 생각에 아무래도 요 위쪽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근데 뭔가 이 구조적으로 안정적이진 않은 느낌이 있어요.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뒤에가 일단 너무 무겁고, 그리고 이게 너무 돌아가. 너무 돌아가. <laughs> 일단 잘라 볼게요. 아유, 해봐야지. 샀으니까. 지금 요거하고 이게 남아있어요 지금. <laughs> 아, 근데 얘는 뭔가 알겠어. 내가 어딘가에 놓친 거가 있다 쳐. 이건 뭐야? 왜 이게 있는 걸까요 대체? 충전하는 게 없는데 여기 지금 아무것도. 뭔가 선물 하나 왔네요 지금. 얘가 이제 요거를 쓰라고 들어있는 것 같은데 뭘로 친 거지 내가? 이거 어디 들어가는 거지? 다시 뜯어보자. 뭔가 놓친 게 있는 것 같은데. 아, <laughs> 짜증나네요 정말. 아, 이건가? 지금 뭔가 탁 생각났어. 이 높이를 맞추려면 이 체인을 타이트하게. 아닌가? 반대인가? 내가 원래 딱 보면 아는데, 이런 거는 딱 보면 그냥 아, 이게 이거구나 저거구나 아는데. 자, 이거를 제가 이제 조립을 했어요. 했는데 좀 뭔가 되게 어색하네요 생긴 게. 그죠? <laughs> 너무 돌아가. 그리고 이게 지금 켜보니까 봐봐요. 이렇게 막 떨려. 이렇게 보이죠? 이렇게 떨리면은 이걸 사용할 때 좀 애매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게 지금 말했는데 드릴이다 보니까 돌아가는 방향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톱날이 이 방향으로 돌면은 안 되고 반대로 이 방향으로 돌아야 되기 때문에 이 톱 끝에 날 팁이 어느 방향으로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사용해야 될 것 같고, 일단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오케이?
뭐지? <laughs> 시작하자마자 첫 시도만에 이 체인이 빠져버렸어요. 아, 이거 답답하네. 오케이, 한 번 더 해볼게요. 아, 이게 뭔가 방향이 반대로 된 것 같아. 이게 뭐야? 헐. <laughs> 가드가 부러졌어요. 와, 그냥 부러져 버리네. 감탄이 나옵니다, 진짜. 이거 뭐 해야지 그냥. 오, 오케이. 이거 봐, 막 튀어. 이거 안 되겠네. 오케이. 엄청 거칠게 잘리네. 그죠? 일단은 요 각재 같은 것들은 사실은 이걸로 자를 일이 뭐가 있겠어요. 그죠? 근데 요런 통나무들, 산에 갔을 때 요런 통나무들 잘라야 될 때 요런 거 써먹으려고 제가 산 거기 때문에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. 한번 통나무. 잘 돼야 될 텐데.
예!
꽤 괜찮게 잘리는 것 같은데? 통나무는? 그죠? 와, 근데 너무 위험한데 저거. 이게 안 돼, 안 돼. <laughs> 못 써. <laughs> 톱이 낫네 훨씬. <laughs> 아이씨, 돈 날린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쓰레기예요. <laughs> 절대 돈 주고 사시면 안 되고, 알리바바에서 사실 이런 거 파는 거 이게 좀 신기한 거 많잖아요. 이런 거 싼 거는 이게 믿고 걸러야 되는데 제가 이번에 또 속았습니다. 아, 속상하네. 하여간 궁금하셨던 분들한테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. 예, 고맙습니다.